하나님 말씀 시편 102편 1절에서 12절, 11절까지 구약성경 876페이지입니다. 876페이지 시편 102편입니다. 우리 합독은 시편 102편 1절에서 7절까지 그리고 11절 한 절 읽습니다. 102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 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11절입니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눈물을 마시고 재를 먹으며, 눈물을 마시고 재를 먹으며, 9절에 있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긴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표제라는 것은 제목이지 않습니까? 이 긴 표제를 가진, 즉 고난당하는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기도로 토로한다. 이게 표제예요. 고난당하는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기도로 토로한다. 이 긴 표제, 이 제목이 오늘 이 본문의 시편입니다. 시인은 자신의 절박한 사정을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토로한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적극적으로 기도하라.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1절에서 2절까지인데 2절 말씀 보시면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이 본문에서의 나의 괴로운 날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 3절에 보시면 내 뼈가 숯같이 탔음, 4절에서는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5절에서는 나의 탄식 소리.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극심한 고통을 말합니다.
시인은 지금 극심한 고통 중에 있다. 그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극심한 고통 중에서 시인은요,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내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인의 기도는 또 그냥 평범한 기도가 아닙니다. 1절에 보시면 나의 부르짖음, 2절에 내가 부르짖는 날에, 즉 간절한 부르짖음, 절박한 부르짖음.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예수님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야곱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과 영적 씨름을 한 것처럼 하나님 축복해 주시지 아니하면, 응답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하나님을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시인은 이러한 간절함과 이러한 절박함으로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 응답해 달라 그 말이에요. 지금 시인의 기도는요, 이런 의미입니다. 아주 적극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기도가 아니에요. 시인은 하나님에 대하여 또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기도임을 믿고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해 주시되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이 시인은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또 어떤 기도를 드린다고 했습니까? 아주 적극적인 기도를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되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때로는요, 속히 좀 빨리 응답해 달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기도할 때도 항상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을 응답해 주시되 때로는 속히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는 이유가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극심한 고통 중에도 원망과 불평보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기도드리되 아주 적극적인 기도, 즉 때로는 속히 응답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지만 기도한 것처럼 때로는 속히 이루어지시는 응답의 축복 또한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찾아올 수 있다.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서 7절까지인데 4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 버렸사오며.
여러분, 이 본문은 첫 번째 본문과 이어진 본문으로 아주 비슷한 교훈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기도보다 시인의 고통입니다. 시인의 고통, 아주 극심한 고통에 대하여 좀 더 비중을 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다 타버린 재같이 고통의 눈물로 탈진한 몸과 마음을 말합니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고통이 너무 심해서 배고픔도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려 싸우며 고통으로 내리쬐는 태양볕에 다 말라버린 나무디같이 마음이 다 메말라 버렸다, 그 말입니다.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배고픔을 잊음으로 탈진한 몸과 마음, 시들고 메말라 버린 몸과 마음으로 살이 뼈에 붙었다. 앙상한 몸만 남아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인의 고통에 대하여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어 싸우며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무슨 말입니까? 그 누구도 나의 이 고통에 대하여 공감하거나 이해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를 이름도 없고 기댈 어깨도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어떻게 합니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부를 이름이 있으며 기댈 어깨가 있으며 이해하고 공감해 줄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시인과 같이 우리 인생에도 아주 어려운 상황들, 극심한 고통과 아픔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원망이 아닌 그 누구도 공감해 주지 못하지만 유일하게 이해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그리고 기댈 수 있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참된 의미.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참된 의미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8절에서 11절까지인데 11절 말씀 보시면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러분, 이 시인에게 원수들의 그 비아냥거림과 조롱과 비방이 끊이지 않고 죽음의 위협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눈물을 물 삼아 마시고 다 타버린 재를 먹고 나를 들어 던지셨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이 모든 상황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시인은요, 자신의 인생이 연기 같고 풀 같고 그림자 같고 그래서 내 날이 기울어지는 인생이라고 하는 이 이유는요, 하나님 앞에 오만, 즉 교만했기 때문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티끌 같은 나의 인생의 허망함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요, 정말 아침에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이슬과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런 허망한 인생이라는 것을, 티끌 같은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내 인생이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의미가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고, 그리고 오만이 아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서 날마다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고, 오늘 하루도 나의 인생의 그 허망함과 티끌 같은 내 인생을 깨닫고 내 인생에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의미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도 원망이 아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때로는 속히 이루어달라고 아주 적극적인 기도를 드림으로 응답받게 해달라고, 나의 인생에 아주 어려운 상황이 찾아왔을 때 믿음으로 받아들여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지만 유일하게 이해해 주시고 기댈 수 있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